세 번째 시간입니다. 2021년 주택과 세금, 주택에 대한 취득세, 주택자금 대한 확인서 제출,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보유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유상거래 취득세 기본세율은 취득가액이 6억 원 이하일 때는 1%, 6억에서 초과 9억까지는 1%에서 2.9%, 9억 원 초과는 3% 이렇게 세율이 적용되는데 10억을 취득한다면 이건 실거래가로 취득세 내는 거죠. 3%, 3천만 원, 5억 원일 때는 500만 원. 이건 지병근 세무사 교재 중에서 제가 다운을 받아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다주택 때 유상취득 중과세. 여러분 갑자기 가가 나오는데 이게 부동산과 세금, 주택과 세금 이 책자를 가지고 강의를 드리기 때문에 그런 걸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이 책의 30페이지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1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또 취득하면은 2주택일 때는 8%, 3주택일 때는 12%, 4주택일 때는 12%를 취득세를 납부를 하라. 그런데 비조정 대상 지역일 때는 2주택까지는 그냥 기본세율을 3주택 8%, 4주택 때 12%. 12% 세율을 먹는 경우가 또 있어요. 조정 대상 지역의 기준시가, 시가표준 3억 원 이상 주택을 증여할 때, 그러면 12%를 중과세를 한다. 이건 페이지 45페이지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취득세 세율은 취득세만 내는 게 아니죠. 농특세, 뭐 이렇게 지방소득, 교육세 이렇게 해서 12% 중과세율이 12%가 아니고 13.4%를 앞으로 하게 된다. 주택수, 여기서 주택수를 얘기할 때, 이 주택수를 할 때 취득하는 주택을 포함해서 2020년 8월 12일 이후 취득하는 조합원 입주권과 주택 분양권, 오피스텔이 포함된다. 근데 오피스텔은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된 오피스텔을 포함한다. 오피스텔은 한다. 네. 자, 일시적 2주택. 여기서 일시적 2주택은 제외한다겠죠? 그 일시적 1주택은 제외한다고 했는데, 그런 페이지 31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한 과세요령, 좀 전에 얘기했죠. 그 재산세 현황 변동신고를 통해 그 납세자가 주택분 재산세를 분리해서 신청할 때는 재산세를 주택분으로 납부한다. 그럼 아까 취득세 이렇게 요거를 포함해서 2주택일 때는 8% 이렇게 주택수에 포함되도록 되어 있다.
오피스텔 주거용으로 사용하는데 그렇다면 주택으로 재산세가 과세되는지 이렇게 물어보니까 본인이 신고를 해야 된다. 74페이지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분이 주거용 오피스텔 재산세가 과세된 변동 신고를 받았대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게 나오고 있는데 신고를 할까요 말까요? 그러면 저쪽 아까만 본다라면은 않는 게 유리할 거고, 제가 볼 때는 하여튼 판단이 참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것도 지병근 세무사 강의 교재 중에서 교재로 썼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 군데서 제 강의 중에 조정 대상 지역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현재요. 오늘 현재 8월 27일 현재 국토교통부에서 고시를 했습니다. 서울특별시 전지역, 세종시 전지역, 광주광역시 이렇게 되고, 대구광역시, 대전광역시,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 인천광역시. 이거를 왜 설명되냐면은 주택을 취득할 때, 또 양도할 때, 종부세를 계산할 때 조정지역을 모르고서는 큰 세금을 납부를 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경기도는 어떠냐? 전지역인데 다음 지역은 제외한대요. 면 단위, 읍 단위 이렇게는 제외하고, 충청남도 공주시, 논산시가 들어갔고, 또 전라도 광양시, 순천시, 여수시, 목포시는 없죠, 그죠? 또 경상남도 창원시, 성산구. 여러분들이 이 지방에 사시는 분들도 서울에 주택을 하나 또 조정지역 대상에 산다라면은 취득세 중과자가 되고, 양도할 때 양도세가 또 납부를 하게 된다. 주의를 꼭 하셔야 돼요. 주택 취득 자금에 대한 확인, 이게 이제 최근에 생긴 거죠. 부동산을 분양권과 입주권을 포함해서 매매 계약을로부터 30일 내에 시장군수에게 하래요. 안 하면은 과태료를 부과를 한다. 56, 57페이지 내용입니다. 자, 주택 매수인, 그 사는 입장, 부동산 거래 계약을 신고 시에 자금 조달, 이 주택을 쓰는데 10억이 들어갔는데 그 돈을 어디서 나서 사느냐, 계획서를 제출하래요. 투기과열지역과 조정대상 가격과 관계없는데 이런 데가 아닌 비규지역은 6억 원 이상 할 때, 또 증빙서를 또 제출하는 경우가 있어요. 투기과열지역, 예? 관계없이 다 제출해야 돼요. 투기과열지역은 증빙서류까지 내야 돼요. 제가 아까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요 강의를 들으시면서 요 강의를 다시 들으시면은 오늘 강의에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특히 그 자금 출처 지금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자금 출처는 아버지한테 빌린다. 돈이 부족하니까. 부족하는데 이 아버지한테 빌리는데 과연 그거를 증여로 볼 거냐 아니면은 차용으로 볼 거냐, 아주 크나큰 문제고, 2억까지는 어떻게 한다? 증여세 이자를 없이 빌려도 문제가 없다. 그런 설명을 10분에 걸쳐서 했기 때문에 다시 강조드리지만, 작년에 강의에는 내용을 다시 한번 3차시 강의죠. 그걸 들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자금 조달 증빙 제출에 여기 보면은 금융기관은 잔고증명 이런 걸 제출해야 돼요. 또 차용금, 차임금, 차용계약서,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 그죠? 임대보증금이 들어있는 거 안고 산다 할 적에 필요하겠죠. 이렇게 우리가 주택을 매매 거래를 체결하는 순간에 신고를 한다고 했죠. 그죠? 제출하면은 시군구청에서 신고 내용을 검증해서 이상거래가 있을 때 탈세 의심자료 국세청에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세청에서는 다시 분석을 하겠죠. 분석을 해서 세무조사를 한다. 또 등기 이전을 하면은 법원에 등기하잖아요. 그잖아요. 이 자료를 또 국세청에 보내서 여기서 같이 분석을 해서 세무조사하고 자금 출처 소명 안내문을 내보내는 거죠. 여기가 8월 24일 날, 이번 주 화요일 날 국세청 보도자료 59명을 세무조사 착수. 근데 올해 2월에도 편법 증여 엄청 세금 했죠. 61명. 이게 정말 9시 메인 뉴스에 수없이 나오는 게 증여세 탈세 조사, 그런 얘기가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5월에 착수했는데 지금 현재도 67명을 조사를 하고 있다. 제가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실수하지 마셔라 그래요. 실수하지 마라. 좀 기본적인 알고 계시면은 실수를 안 하게 되고 세금 폭탄을 맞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국세동우회 자원봉사단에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부동산 취득에 소요된 자금조차 소득 경우를 예시를 했어요. 소득이 없는 미성년자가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성년자라도 직업 연령대로 맞지 않는 고가주택을 취득한 경우, 자금 조달 계획서 신고 항목 중 아까 조달 계획서를 제출한다고 했죠. 정상적인 자금 조달을 보기 어려운 경우, 자금 원천이 충분한 경우라도 취득 자산과 사용처 항목에 대응하는 원천이 부족한 경우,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국세청은 부동산 취득 등기자료, 또 아까 구청이나 국토교통부로부터 수부한 탈세 혐의 의심 자료를 국세청이 보유하고 있는 소득과 재산 자료 통합 분석해서 자금으로 취득한 것을 보기 어려운 경우는 조사를 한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죠?
자, 증여세 세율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려 30억 초과 50%, 또 증여재산 공제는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금 출처 인정 범위 예시. 그러면 근로소득이 월급 받는 분들은 연봉 1년에 1억을 받았다. 그럼 세금을 500만 원 냈다. 그럼 그 차액, 또 사업을 하는 분은 사업소득에서 소득세를 낸 금액을 차감하고 인정한다. 농지 경작소득. 차익금 굉장히 중요해요. 차익금. 재산 취득일 이전에 차용한 부채. 원칙적으로, 그죠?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간, 부자간, 아버지와 아들 사이는 금전대차는 인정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제 강의 아까 들으라고 했죠. 지난번 시간에 한 거. 그걸 다 금융으로 송금하고 하면은 인정받는 방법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죠? 부동산 거래는 30일 내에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부동산 거래 계약 신고서 제출하도록 돼 있죠. 36페이지 서식이 있어요. 자, 여기에 보면은 또 취득자금 조달 입주 계획서를 또 제출해야 돼. 예? 증여 상속받은 금액은 얼마고 차입금은 얼마고. 이때 이제 보유세로 넘어갑니다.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재산세는 이렇게 보시면은 간단해요. 국토교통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에서 조회를 하면은 우리 집이 개별 공동주택 가격이 얼마짜리가 나오거든요. 거기 보고 10억이더라. 그러면은 공정시장가액 비율 60%를 곱하고 하면은 6억이에요. 6억. 6억에 세율은 6억이니까 초과액이죠. 그러니까 0.4%짜리를 먹는 거죠. 산출세액 나오고, 직전연도 재산세 상당액을 초과한 거는 또 제외를 해주는 거예요. 가정에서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도시 지역분 재산세 이런 것들도 복구해서 상당히 많은데 260만 원을 내게 된다. 그러면은 주택분 재산세 과세 기준은 6월 1일이다. 종합부동산세 재산과 동일하다. 종부세 절세 방법 말씀드릴게요. 지병근 세무사가 부동산 세금의 정석 중에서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종부세 절세 방법은 6월 2일을 피하래요. 그 6월 2일을 피하는 방법은 사는 분 입장에서는 6월 1일 날 이후에, 또 매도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5월 30일 날 이전에 6월 2일을 피하래요. 6월 1일 날. 투자 가치가 없는 주택은 빨리 처분해라. 또 증여를 통한 명의분산을 해라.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요약표, 과세 대상은 뭐 납세 대상자 이렇게 다 설명이 된 건데, 자, 일반 세율 적용과 중과세율 적용이 있어요. 중요한 거죠. 조정대상지의 조주택 가진 사람과 여부와 불문하고 3주택 가진 사람은 중과세를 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닌 사람들은 위에 있어요. 자, 그러면 중과를 한다는 것은 세부담 상한액을 300%로 한다는 거예요. 300%. 또 합산배제 매입임대주택이 있지만 이게 설명은 나중에 못합니다. 이번에는 농어촌 특별세를 또 납부를 해야 돼. 3주택자 등은 세율도 배나되죠. 이렇게 세금이 종부세가 많아지는 거죠. 작년에 7월 22일 날 기획재정에서 보던 자료를 보면은 연령별 세액공제 20%를 이분은 받아서 세금이 올해 126만 원밖에 안 늘어난다. 1세대 1주택이면서 나이가 연령이 65세 10년을 보유했대요. 그래서 두 가지 있기 때문에 많이 늘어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했고, 조정지역 조주택은 시가가 33억이었는데 올해 36억. 예상을 한 거예요. 합산 공시가격은 30.5억일 때 종부세가 6,800만 원으로 무려 4,200만 원이 늘어난다. 3주택자는 6,500만 원이나 이렇게 급증해서 납부를 하게 된다는 것을 당연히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현재 남편 명의 주택을 이렇게 보유했어요. 어떤 분이. A주택 조정대상, B주택 조정대상 지역, C주택은 비주지역. 네, 다 공시 가격은 10억 원, 5억 원, 20억 원, 20억 원인데 다 남편 명의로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2,800만 원이 나와요, 올해. 왜? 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주택에 대해서 8% 중과세율을 먹게 되죠. 그죠? 중과세율을 먹게 되니까. 네. 여기서 공정시장 가격 비율은 95%, 내년에는 100%를 한다는 거예요. 공정. 그래서, 계산해보니까 2,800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고민에 빠졌죠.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방법을, 가방법은 A, B, C 주택을 50%를 공동명의로 정해냈어요. 하고 보니까 총부담세액이 남편은 490만 원, 똑같이 부인도 490만 원. 그래서 990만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제대로 해보니까 그러지 말고 이 A주택을 부인명으로 한다. 부인명으로 하는 순간에 어떻게 됩니까? 남편은 조정대상 지역과 비조정대상에 한 채씩 있으니까 중과를 안 먹는 거예요. 그죠? 또 부인은 부인 앞으로 했으니까 조정지역 제약이 한 채만 있으니까 이거는 세대별 과세가 아니고 인별 과세이기 때문에 종부세는 그래서 중과를 안 먹는 거예요. 중과를. 이건 중과를 안 먹으니까 세금이 이렇게 납부하게 돼서 400만 원만 내는 거예요. 합쳐서. 무려 차이가 500만 원이나 나오는 거예요. 배우자한테 증여를 할 때도 어떤 방법이 유리한지 잘 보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네, 아까 앞장에서 세금을 얼마 낸다고 했어요? 단독명 2,800을 냈어요. 그죠? 부인명으로 나방법에서 증여를 하니까 세금 차이가 1년에 2,400만 원이나 나는 거예요. 그죠? 근데 또 조심할 게 있어요. 뭐라고 했어요? 증여할 때는 6억 원까지 증여세는 없지만 취득세는 12%나 또 중과를 받을 수 있어요. 좀 복잡하죠, 세금이. 그래서 요것까지도 검토해서 의사결정을 하셔야 한다. 자, 과세기준 금액은 6억 원을 빼주는 거예요. 1세대 1주택은 9억 원을 빼주고. 공정시장 가격 비율은 올해는 95%지만 내년에는 100%를 적용하게 된다. 과세표준, 공시가격, 감면 적용되는 감면율 적용 공시가격, 합계 6억 원을 빼주고 1세대 1주택 9억 원을 빼주고, 공정가격, 시장가격 비율 95%, 내년에는 100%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 과세표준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재산세는 전체에 대해서 다 과세를 하는데 이 6억 원을 기본으로 빼주죠. 1세대 1주택 9억을 빼주고 나니까 요거는 이분이 10억 원짜리를 가지고 있는데 종합부동산세는 요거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기 때문에 재산세는 전체를 과세하고, 그러면은 요 부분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도 내고 재산세도 낸다. 이중과세를 피하기 위해서 그만큼은 차감해 준다는 그런 얘기예요. 1세대 1주택자에 대한 세액공제는 연령별 세액공제 40%, 그죠? 연령별 세액공제 60세는 이상은 20, 이렇게 해서 70세 이상은 60%, 55세 30%, 또 보유기간별로 20%, 10년 보유 40%, 15년 이상 50%. 이게 상당히 큰 거예요. 그러니까 1세대 1주택에 적용해 주는데, 근데 그러면은 하지만 두 개 합치면은, 그죠? 이거 50%, 40% 합치면 90%인데 80% 한도까지만 해준다. 상당히 이것 때문에 1세대 1주택자는 그나마 종부세를 적게 내고 있다. 세부담 상한 비율 300% 말씀을 드렸죠.
1세대 1주택 적용 사례. 그 주택이 하나 있어요, 본인이. 그럴 때는 9억 원 빼주고 1세대 1주택 본인이니까 적용을 해주는 거예요. 주택이 본인한테 하나 있고 부인한테 하나 있다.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주택을 2분의 1씩 가지고 있어요. 이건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9억 원 빼준다. 주택을 2분의 1 가지고 있고 부인명으로 2분의 1 공동명으로 가지고 있다. 이게 올해 바뀐 거예요, 이게. 6억 원으로 세무라는 것은 6억 원을 각자 공제를 하던 9억 원 공제를 하던, 그래서 선택이다. 본인의 신청에 의해서 선택한다. 자, 그리고 제가 지병근 세무사가 이 종합부동산세 또는 뭐 여러 가지가 상당히 복잡해서 저도 이 지병근 세무사 유튜브 강의를 엄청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 종부세나 취득세 이런 데 더더 깊이 좀 공부하고 싶고 알고 싶으면은 유튜브에서 지병근 하면은 강의를 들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부부공동명의 1세대 주택 특례. 올해부터 부부공동명의 1세대 주택 경우도 공동명의도 납세 신청해서 적용해준다. 이것 때문에 우리 세무사들이 수없이 많이 국세청과 기획재정부에 건의를 했어요. 공정하지 못하다. 그래서 개정을 했어요. 근데 신청해서 해주는 거예요. 신청에. 왜 그러냐면은 이 종부세 그 기준 금액을 6억을 빼줄지 9억을 빼줄지에 따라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6억씩 둘 다 빼주면 12억까지 빼주기 때문에 오히려 유리할 수도 있는 건데, 그러면은 뭐를 못 받는다? 연령별 세액공제하고 그 보유기간에 대한 세액공제를 못 받아서 불리하죠. 그래서 유리한 쪽으로 신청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실제 주거를 달리하고 있는 분 자녀는 별도 세대로 인정되나요? 이 참 같이 결혼하게 있으니까 요새 뭐 많이 같이 한 집에서 살고 있는데, 그런데 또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주택을 또 하나 사고 싶다. 자녀명으로 사고 싶다. 이때 별도의 세대로 보느냐. 많이 양도세도 그렇고 많이 나오는데, 자녀의 연령이 30세 이상, 만 30세 이상인 경우는 별도로 세대로 볼 수 있다. 별도 세대로 본다는 것은 실제 별도로 세대를 하고 있어야 돼요. 독립해서. 그냥 주민등록만 옮겨놨다 이렇게 해서는 되는 게 아니고 실제 따로 살고 있어야 한다. 또 배우자가 사망했거나 30세가 안 됐는데 결혼했어요. 결혼했는데 사망했거나 이혼한 경우는 인정을 해준다. 그리고 소득이 중위 70%, 40% 중위소득, 이게 뭐 하여튼 그 이상이고 소유주택 관리 및 독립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경우, 이게 제가 정확한 건 파악 안 했지만 월 70만 원인가 이렇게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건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결정하셔야 돼요. 이렇게 소득이 있고 한마디로 직장이 있고 월급을 받고 있고 소유주택 관리 및 독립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경우는 따로 주민등록이 있고 따로 한다면 독립세대로 보겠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별도 세대로 보겠다. 임대소득에 대해서 또 잠깐 설명드릴게요. 주택임대소득은 주택수가 한 채일 때는 과세를 안 해요. 그러나 고가주택은 한다. 국유소재 주택은 1주택도 과세를 한대요. 국유주택 중요해요. 그죠? 또 2주택은 과세를 한다. 3주택도 과세를 하는데 간주임대는 뭐 이거 되는 거고. 주택수 계산은 부부 합산 기준으로 한다. 주택이 부인 하나 남편 하나 있으면은 2주택에 해당된다. 네, 세금을 계산할 때는 또 따로 계산합니다. 그래서 임대 건강보험료는 납부해야 하나 건강보험료 납부해야 합니다. 그 피부양자에서 제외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주택수 계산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2002년 기술부터 바뀐 주택수 방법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요. 제 강의를 끝나고 제가 마지막 시간에는 제 이메일 주소를 좀 가르쳐 드립니다. 그러면은 강의 내용 중에서 궁금한 사항은 별도로 질문해 주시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속도를 좀 내는 것은 많은 것을 짧은 시간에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빨리 속도를 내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해를 하시고요. 130페이지에서 138페이지 설명드립니다. 근로자 월세세액 공제. 임대료 12% 연간 750만 원 한도로 공제를 받는데요. 그 임대소득이 국세청에서 관리되고 있다. 그 이유는 오피스텔을 임대를 하고 있다고 가정할까요? 그럼 세입자한테 오피스텔을 주택으로 보지 않으려고 오피스텔 주인은 특약상에 전입신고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월세를 내고 있으니까 근로자 입장에서는 국세청에 이런 세액공제를 받으려고 연말정산할 때 제출하겠죠. 그러면 바로 국세청에서 그 자료가 관리되도록 되고 있다. 그래서 임대소득에 대해서 과세를 받게 된다. 그렇게 됩니다. 9억 원 미만 주택은 기준시가 9억 초과 고가주택으로 고시된 경우 월세에 대한 과세를 하는데, 그럼 기준시가가 2021년 5월 30일 날 중간에 9억이 초과가 됐다고 하더라도 연도 말로 하기 때문에 과세기한 월세에 대해서 과세가 된다.
그리고 이혼했어요. 그러니까 각각 한 주택에 있었는데 이혼하니까 각각 한 주택이 되죠. 그러니까 그때는 이혼하기 전까지는 과세, 이혼 후에는 비과세. 농가주택을 가지고 있다. 주택수에서 제외한다. 또 주택 임대소득은 주택수를 계산할 때는 부부 합산, 세금을 계산할 때는 각자 한다. 여기까지 해서 임대소득에 대해서 주택임대소득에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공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공무원 연금공단.